한소네 U2 전원 스위치는 제품 전면 가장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른쪽으로 밀면 전원이 켜집니다. 전원 스위치 좌측에는 오디오 전용 버튼이 있습니다. 좌측부터 이전, 녹음, 정지, 재생 및 일시정지, 다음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전면 중앙에 미디어 전환 버튼이 있어서 우측부터 MP3, 데이지, 라디오를 선택하여 들을 수 있습니다. 미디어 전환 버튼 좌측으로 이어폰 삽입구와 마이크 삽입구가 차례로 있습니다. 한소네 U2 좌측면에는 두 개의 USB 포트가 있으며 한 개의 SD카드 삽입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한소네 U2 우측면 가장 위쪽에는 언락, 오디오, 락 전환 버튼이 있어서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전환 버튼 아래에 있는 작은 홀은 전원 삽입구이며 그 아래에 있는 직사각형 홀을 통해 OTG 젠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소네 U2 윗면 가장 좌측편에는 리셋 버튼이 있으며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한소네 U2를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우측으로는 유선랜 삽입구, USB 포트, VGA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소네 U2 정면에는 퍼킨스 형식의 버튼 6개와 백스페이스, 엔터 버튼이 있으며 가운데에는 스페이스 기능의 버튼이 있습니다. Function 키는 4개가 있으며 좌측부터 F1, F2, F3, F4로 구분되며 그 밑에 점자 출력을 위한 점자 32셀이 있습니다. 좌우에는 4개 스크롤 버튼이 있어 셀 항목을 움직이거나 목록을 이용할 때 사용됩니다. 점자가 출력되는 내용은 전면부 상단의 LCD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워드 프로세서는 문서를 새로 작성하거나 기존의 문서를 편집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간단한 단축키를 사용하는 방법과 홈 메뉴에서 워드 프로세서를 찾아가 엔터를 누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워드 프로세서의 메뉴에는 파일, 편집, 이동, 읽기, 서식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또한 문서 작성도 가능하며 점자 출력을 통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른 디스크에 있는 문서를 불러오는 기능 또한 가능합니다.
한소네 U2의 인터넷 연결은 홈 메뉴 항목에서 인터넷 설정으로 들어가 유선 랜 또는 무선 랜 항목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웹 브라우저를 사용하여 URL 입력, 복사 등이 가능하며 퀵 브라우저를 통해 빠른 웹서핑과 작업 수행이 가능합니다. 구글, 네이버, 유튜브 검색이 가능하며 소셜 네트워킹도 가능합니다. 이메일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설정 메뉴에서 인터넷 설정을 완료한 후 이메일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 접속 방법은 홈 메뉴에서 이메일 항목을 찾아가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. 한손에 U2는 여러가지 부가 기능도 있어서 계산기, 자명종, 달력 등의 기능으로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자나침반, 스톱워치, 스크린리더 등의 다양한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소네가 다운이 되고 리셋 버튼을 눌렀지만 반응이 없을 시에는 콜드 리셋을 수행합니다. 콜드 리셋은 한소네 U2를 공작 초기 값으로 되돌리는 것으로 오디오 버튼 중 오른쪽에 있는 다음 버튼과 리셋 버튼을 동시에 누르는 방법입니다. 두 버튼을 동시에 눌렀다가 리셋 버튼을 떼고 다음 버튼을 10초간 유지하면 콜드 리셋이 완료됩니다. 포맷이 필요한 상황에는 한소네 U2의 모든 프로그램을 종료한 후 스페이스와 1, 2, 3점을 누른 상태에서 리셋 버튼을 누릅니다. 리셋 버튼을 눌렀다가 바로 떼고 스페이스와 1, 2, 3점은 10초간 유지합니다. 그러면 음성으로 포맷 스타트라고 나오며 포맷이 시작됩니다.